퀴즈 스타트!
감각탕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이것은 칼슘이 많아 산모에게 좋은 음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생일날 이것을 먹는 풍습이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미역국. 잠이 오지 않을 때는 보통 이 동물을 셉니다. 이것은 영국에서 시작된 습관인데요. 이 동물을 세는 이유로는 잠을 의미하는 슬립과 비슷하다는 설과 유럽에서 이것을 많이 기르는 것이 부를 의미했기 때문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양. 이것은 쥐벼룩에 의해 옮겨진 페스트균에 의한 전염병으로 모기나 사타구니 등에 종기가 생기기 시작하고 고열과 오한 등에 시달리다 빠른 시간 안에 사망에 이르게 하는 병입니다. 이 전염병으로 십사 세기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목숨을 잃었는데요. 결국엔 피부가 까맣게 되어 죽는다 하여 이름 붙여진 이 질병은 무엇일까요? 흑사병. 삼국에 벌어진 이야기를 모아 만들었다고 전해지는 이 책은 고려시대의 승려인 일연이 지은 역사서입니다. 원간섭기 때 지어졌으며 특히 단군 신화를 처음으로 수록해 우리 역사를 고조선까지 확대시켰는데요. 이 책은 무엇일까요? 삼국유사. 오래전부터 제주도에서 환상의 섬으로 알려진 이곳은 우리나라의 최남단인 마라도에서 백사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수중 암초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해양과학기지가 건설되어 있는 이곳은 소설가 이청준이 쓴 소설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무엇일까요? 이어도. 이것은 프랑스어로 대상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자동차 경주대회인 포뮬러 원을 이건 레이싱이라고도 하며 이탈리아의 베니스 국제영화제 최고의 상을 지칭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랑프리. 좋은 일에는 방해가 되는 일이 많다 또는 좋은 일에는 방해가 많다는 의미의 고사성어입니다. 좋은 일에는 방해가 되는 일이 많으니 경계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호사다마. 나폴레옹의 몰락 이후 오스트리아의 빈에서 유럽 각국 대표들이 모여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되돌아가자는 취지의 빈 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빈 회의 이후 약 삼십 년간 복고를 지향한 정치체제가 이어졌는데요. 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빈체제. 소설 개미로 데뷔하여 파피용, 뇌 등 수많은 히트작을 가지고 있는 프랑스 작가입니다. 독특한 소재와 상상력으로 국내에서도 많은 팬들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베르나르 베르베르. 끝판왕 문제입니다. 고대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비극을 통해 마음에 있던 우울감이나 불안감 등을 해소하는 이것을 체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종의 쾌락의 감정으로 일반화되어 있는 이것은 그리스어로 정화 혹은 배설의 의미를 가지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카타르시스.